안녕하세요. 날씨 해설의 김소영입니다. 지난 주말에는 전국이 미세먼지로 덮이고 남부지방은 황사까지 겹치면서 하늘이 뿌옇게 물들었었는데요. 오늘은 맑은 하늘에 화창하고 포근한 봄날씨를 보였습니다. 그럼 내일과 모레 예보를 보면 내일 밤에는 전라남도와 제주도에, 모레 십삼 일에는 전국에 강수 예보가 있는데요. 그 원인을 모식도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내일 오후까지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다가 이 고기압이 일본 동쪽 해상으로 물러나고 점차 남서쪽에서 기압골이 다가오면서 밤에 전라남도와 제주도에서 강수가 시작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는 남부지방으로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 남풍류의 바람이 강하게 유입되면서 하층제트에 의한 강수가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하층제트에 의한 강수 언급을 자주 하였는데요. 우리나라의 하층제트가 강해지는 원인을 보면 일주일간 동북아시아의 기압계의 발달 경향을 나타낸 그림입니다. 여기서 붉은색은 고기압이 발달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푸른색은 저기압이 발달하는 부분인데 십이 일 남부지방 강수에 영향을 주는 일본 동쪽 해상에 중심을 둔 고기압이 최근 발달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어서 이 고기압은 정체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남서쪽에서 저기압이 다가옴에 따라 기압 경도력이 강해지면서 대기하층의 바람의 세기가 강해져 이로 인해 상승류가 형성되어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하는데요. 이러한 강수 경향은 지난주와 삼월에도 있었는데 최근 우리나라에 내렸던 강수량의 분포를 보면 남해안과 제주도에 내린 강수량이 많은데요. 이는 하층제트의 영향을 많이 받는 지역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강수의 예상 강수량 분포를 보면 이번에도 제주도와 남해안 지방이 타 지역에 비해 강수량이 많을 것으로 예상되나 십삼 일에는 하층제트가 중부 서해안으로 강하게 유입되고 또 다른 기압골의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이므로 강수량 부분에 대해서는 최신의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내일 밤부터 모레 사이에 서해상과 남해상으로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 치는 곳이 있겠고요. 남해 먼바다에서는 바람이 점차 강해지면서 물결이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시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날씨 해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